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이 단원의 G seven 과정입니다. 자, 전 시간에 이어서 예, 부록 제칠 회가 되겠습니다. 실존적 심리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예, 드리겠습니다. 십구 페이지입니다. 예, 지금 우리는 어, 일반 사회적 심리학의 역사와 함께 예, 일반 사회적 심리학을 바탕으로 한 치료의 방법들에 대해서 학자들과 함께 예, 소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기억나십니까? 우선 첫 번째는 어, 프로이드의 예, 분석치료, 그 다음에 또 정신분석치료, 그 다음에 이제 또 칼 융의 분석적 심리치료, 그 다음에 아들러의 또 심리치료, 그리고 네 번째는 행동치료, 그리고 다섯 번째는 또 합리적 정서 행동치료, 그 다음에 또 여섯 번째는 인지치료의 이야기를 나눴고요. 일곱 번째는 인간 중심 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예, 사실 이렇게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듣고 보면은 예, 다 각자의 특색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게 전체적으로 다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그런 부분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실존적 심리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눕니다. 인간은 죽음이라는 실존적 조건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죽음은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불안의 원천이죠. 현대인의 심리적 문제 중에는 죽음을 비롯하여 고독이나 무의미와 같이 인간의 실존적 조건과 관련된 것이 아주 많죠. 많은 현대인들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한 채 허무감과 무의미감을 느끼는 실존적 우울증에 빠져 있습니다. 실존적 심리치료는 내담자의 심리적 문제를 인간의 실존적 조건에 초점을 맞춰 이해하고 치료하는 접근 방법입니다. 실존적 심리치료는 정신분석과 행동주의에 대한 반발로 생겨났죠. 무의식과 성적인 충동, 그리고 과거에 사로잡힌 인간관과 더불어 사회문화적 조건에 의해 통제되고 조작되는 인간관에 반대하면서 실존적 심리치료는 인간의 주관성과 자유를 중시합니다. 실존적 심리치료의 관점에서 보면 내담자의 심리적 문제를 자신의 실존적 조건을 직면하지 못한 채 회피하거나 무력감을 느끼는 상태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실존적 심리치료는 여러 실존 철학자의 사상에 토대를 두고 있기 때문에 단일한 창시자를 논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좀 소개를 해보면요. 루트비히 빈스빙, 빈스방거, 네, 스위스의 정신과 의사. 또 뭐 메다스 보스, 심리치료는 인간이 기본적으로 지니고 있는 개방성을 제약하는 장막을 제거하여 빛을 부여하는 것이다. 롤로 메이, 치료자들이 내담자로 하여금 삶의 의미를 발견하도록 돕는 데 목표를 두어야 하며 피상적인 문제보다는 죽음, 늙음, 고독과 같은 실존적 문제에 관심을 갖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빅터 프랭클, 자, 이분도 오스트리아의 정신과 의사인데요. 의미치료 제창, 왜 사는지를 아는 자는 어떤 비극도 견딜 수 있다. 어빈 얄롬, 치료 목표, 실존 치료의 핵심 목표는 내담자로 하여금 자신의 실존적 조건에 대한 인식을 증가시킴으로써 삶을 주체적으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진실한 인간이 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치료 원리, 내담자로 하여금 실존 상황에 대한 인식 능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자유와 책임의식 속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거죠. 치료자는 내담자의 실존적 조건, 즉 궁극적 관심사를 다루어줍니다. 죽음에 대한 자각, 자신의 삶에 대한 자유와 책임을 자각하도록 돕는 거죠. 삶의 의미 발견, 창조, 자신의 선택과 결과를 중시합니다. 내담자가 타인으로부터 상처를 입고 외롭고 직장생활에 부적응하고 자기 혐오에 빠진 것은 우연한 불운이라 나쁜 유전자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한 결과라고 보는 거죠. 치료기법, 자각과 인식에 기반을 둡니다. 한계 상황으로서의 죽음을 직면시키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우고자 한다면 죽음을 생각하라. 스토아 철학. 책임을 인식하고 수용하기, 자신의 소망을 자각하고 선택하기, 의미 발견하고 추구하기, 자유 경험하기, 꿈 작업하기. 꿈은 실존적 분석에 있어서 최고의 치료적 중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평가. 인간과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공헌을 했고, 치료의 한계는 치료 이론이나 치료 방법에 대한 체계적인 제시가 부족하다는 점, 실존 치료에 대한 과학적 탐구가 부족하다는 점, 철학적 통찰력이 결여된 내담자나 심한 정신증적 증상을 보이는 환자에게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 등입니다. 자, 그렇죠. 뭔가 상처받은 거에 대한 트라우마로 인해서 또 이렇게 고통을 받는 사람한테 실존적인 어떤 의미를 자꾸 부여한다고 해서 그게 치료되기 어려운 상황들도 또 있는 거죠.
또 어떤 호르몬의 변화나 또 뇌의 변화에 의해서 또 신경 변화에 의해서 발생하는 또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뭐 이렇게 뭐 존재의 의미나 이런 것들을 일깨워 주, 줌으로써 해결될 수 없는 부분들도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 분들의 그 이렇게 내용들을 이렇게 쭉 좀 살펴보고 하면은 아, 결국은 이게 다 종합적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어느 하나만이 심리치료의 절대적 방법이다, 이게 아니라 이 모든 방법이 다 여기에 성경의 원리, 예를 들어서 지금 실존적 치료에 대해서 가장 원천적인 건 성경이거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이 속에서 인간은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내가 누군지 이런 걸 알 수 있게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걸 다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종합적인 어떤 틀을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아홉 번째는 게슈탈트 치료인데요. 게슈탈트 심리 치료는 프리츠 펄스 독일의 베를린 유태인인데요. 이분이 게슈탈트 심리학, 실존철학, 현상학, 사이코드라마, 연극 기법 등을 통합하여 창안한 심리치료법입니다. 게슈탈트 여러 부분들이 하나의 전체로 지각된, 에, 자각된 형태나 구조를 의미하죠. 개인이 적절한 경계를 갖지 못할 때 환경과의 접촉이 왜곡되어 자기 체험의 자각이 제한됨으로써 정신병리가 발생하게 됐다고 본 거죠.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유연한 자기 경계를 지니고 의식에 떠오르는 유기체적 욕구를 자각하며 그에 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게슈탈트라는 말의 의미는 형태, 전체적 모양, 우리의 크고 작은 행동을 유발하는 동기들이 바로 게슈탈트, 실현 가능한 행동 동기 형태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분명하고 강한 게슈탈트를 형성하는 능력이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전경과 배경, 예, 요런 표현을 씁니다. 자, 전경이라는 것은 우리를 혼란하게 만드는, 예, 의식 속에 나타나는 어떤 상황이고요. 배경은 뭔지 모르지만 그 안에서 배경 속에, 내 뒤에 어떤 배경 속에서 예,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떤 요인이죠. 뭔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의식의 세계, 전경으로 나타나게 만들어서 해체시키는 바로 이런 방법들이죠. 자, 어느 한순간에 우리의 의식에 초점이 되는 것을 전경이라 하고 초점 밖에 놓여있는 인식 대상을 배경이라고 합니다.
자, 게슈탈트를 형성한다는 말은 개체가 어느 한순간에 가장 중요한 욕구나 감정을 정경으로 떠올린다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이것이 약한 사람들은 자신이 진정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잘 모르며 따라서 행동 목표가 매사의 의사결정을 잘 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워합니다. 자, 미해결 과제. 아침에 부모와 벌인 언쟁을 해결하지 못한 학생은 그것이 미해결 과제로 남아 학교에서도 공부에 집중하기가 어렵다. 공부를 선명하게 떠올릴 수 없는 것이다. 따라서 게슈탈트 심리치료는 미해결 과제를 완결 짓는 일을 매우 중요한 목표로 생각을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뭔가 혼란스러워서 집중이 안 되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가? 그러니까 부모와 다툰 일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해결하는 거죠. 엄마, 오늘 내가 이랬는데 정말 죄송했어요. 그리고 나니까 마음의 집중력도 생기고 안정감을 얻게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알아차림과 접촉, 알아차림, 개체가 자신의 유기체적 욕구나 감정을 자각한 다음에 게슈탈트로 형성하여 명령한 정경으로 떠올리는 행위를 뜻합니다. 개체가 자신의 삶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중요한 현상들을 방어하거나 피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자각하고 체험하는 행위죠. 접촉, 전경으로 떠오른 게슈탈트 형태를 해소하기 위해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행위입니다. 알아차림, 접촉 주기. 인간의 삶은 게슈탈트의 형체죠. 알아차림과 접촉이 반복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치료 목표, 게슈탈트 치료에서는 심리장애는 내사, 투사, 융합 등의 접촉 경계 장애에 의해 개인과 환경의 연결성이 일시적으로 끊어진 상태를 말한다고 보죠. 심리치료는 치료자가 내담자로 하여금 이러한 단절된 연결성을 회복하여 자기 자신의 내면과 타인, 환경, 문화, 자연, 우주, 신과 연결되도록 도와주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료 원리, 알아차림, 유기체의 내면적 욕구, 하고 싶은 것, 속상한 것, 정경으로 떠올려 강한 게슈탈트를 형성함으로써 이러한 욕구의 완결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미해결 과제, 현재 상황에서 새롭게 일어나는 욕구나 감정을 형태로 형성하게 하죠. 접촉, 자기 자신과의 접촉을 증진하도록 돕습니다. 대인관계 접촉을 증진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신의 환경과 또 접촉하도록 돕습니다. 게슈탈트 치료란 개체가 자신의 접촉 경계의 혼란을 알아차려 제거하고 불안으로 변형되어 표출되는 흥분 에너지를 다시 환경과의 접촉에 사용하게 함으로써 성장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치료기법, 지금 여기에 체험에 초점 맞추기, 욕구와 감정 알아차리기, 신체 감각 알아차리기, 언어와 행위 알아차리기, 환경 알아차리기, 직면시키기, 역할 연기하기, 빈 의자 기법, 빈 의자에 중요한 상대방이 앉아있다고 상상하면서 실제로 역할 연기를 하도록 함. 꿈 작업하기, 창조적으로 투사하기, 실험하기, 반대로 하기, 머물러 있기, 과제 주기 등.
게슈탈트 치료자의 주된 치료적 과제는 내담자로 하여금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분명히 알아차리고 이를 환경과의 접촉을 통해 잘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입니다. 게슈탈트 치료자는 내담자의 알아차림을 높여주기 위해 내담자를 분석하기보다는 내담자가 치료실에서 나타내는 신체적 행동적 변화를 관찰하여 내담자에게 말해줌으로써 그가 자신의 내적 상태를 알아차리게 해줘야 합니다. 특히 내담자가 사용한 언어의 내용과 표현 방식에 주목하여 내담자의 자기 인식을 증진시킵니다. 자, 평가는 여러 가지 공헌에도 불구하고 이론적인 체계성과 정교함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치료의 근거가 되고 있는 이론이나 개념들은 추상적이거나 철학적인 것으로서 실증적인 검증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자, 게슈탈트. 네, 이 시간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